제이 차 세계대전 이전 독일에는 많은 축구팀이 있었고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리그가 형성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세계대전 이후 승전국들에 의해 대부분의 축구팀이 해산되었죠. 세계대전이 끝난 천구백사십오 년 독일은 소련의 동독과 미국, 영국, 프랑스의 서독으로 나누어지게 되었고 수도였던 베를린 역시 동베를린과 서베를린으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축구팀은 다시 창단되었는데 서로 다른 이념을 가지고 있었던 동독과 서독이었기 때문에 축구리그 역시 따로 운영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동베를린을 연고지로 하는 에프씨 우니온 베를린이라는 축구팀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니온 베를린은 창단과 동시에 이 부 리그에서 우승해 일 부 리그로 승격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지만 이미 일 부 리그에 베를린을 연고지로 하는 팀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우승을 하고도 일 부 리그에 승격할 수 없는 위기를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또 좋은 성적을 거둬 유럽 대항전에 진출할 기회가 생겼지만 소련의 영향을 받는 팀에게 제재를 가하며 재정적 위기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천구백구십 년 독일이 다시 통일되었을 때 축구리그 역시 하나로 통일되었습니다. 동독 리그에서 뛰던 축구팀은 서독에서 만든 리그로 들어가게 되었죠. 당시에는 일 부 리그인 분데스리가, 이 부 리그인 이 분데스리가, 삼 부 리그인 오버리가로 운영되었습니다. 우니온 베를린은 오버리가에서 시작했지만 천구백구십삼 년, 천구백구십사 년 우승을 차지하며 오버리가에 있기엔 무대가 좁다는 걸 증명했지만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이 부 리그로 올라가지 못하고 새롭게 만들어진 삼 부 리그인 레기오날리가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문제를 해결하고 이 부 리그에서 활약하던 우니온 베를린은 저조한 성적을 보이다 이천사 년 결국 삼 부 리그로 강등당하고 이천오 년엔 사 부 리그로 강등당하고 맙니다. 특히 이천사 년엔 재정적 문제가 또 터지면서 리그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팀이 해체될 수 있는 수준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우니온 베를린의 가능성을 알고 있는 팬들이 직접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헌혈을 하면 문화상품권을 주거나 영화 관람권을 줍니다. 독일에서는 헌혈을 하면 돈을 준다고 합니다. 팬들은 돈이 부족한 우니온 베를린을 위해 헌혈을 했고 받은 돈은 우니온 베를린에게 기부했습니다. 이렇게 모인 돈만 약 이십억 원 정도. 우니온 베를린은 팬들의 피 덕분에 다시 리그에서 활약할 수 있었고 이천팔 년엔 새롭게 만들어진 삼 부 리그인 삼 리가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노후화된 관중석 일부가 무너져 시즌을 시작할 수 없게 된 것이죠. 그러자 이번에도 팬들이 나섰습니다. 각자 삽을 들고 와 경기장을 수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퇴근 후 여가 시간을 바쳤고 주말을 바쳤습니다. 그 결과 우니온 베를린은 이천구 년 이 부 리그로 올라갔고 이천십구 년 팀 역사상 최초로 일 부 리그인 분데스리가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우니온 베를린의 팬들 중 일부는 자신의 피를 바쳐 지켜낸 팀이 일부 리그에서 활약하는 것을 볼 수 없는 사망한 팬들을 기리기 위해 분데스리가 개막전에 그들의 사진을 가져와 함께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축구 팬들은 잘 아시겠지만 분데스리가에는 어우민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어차피 우승은 뮌헨이라는 뜻인데 분데스리가에 있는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팀이 초반에 아무리 흔들려도 결국 우승을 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오십구 년 동안 삼십일 번 우승을 했고 현재 십 년 연속 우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 우니온 베를린이 뮌헨의 뒤를 바짝 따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뮌헨이 우승할 것이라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만 이번 시즌은 어떻게 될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